어?
지훈아, 뭐 먹을래?
응? 난 저 돈까스 좀 궁금하긴 한데. 아, 아침 너무 좀 그러려나?
돈까스 먹어.
퀄리티 괜찮지 않아? 그럴걸요, 아마?
음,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별로네.
어머.
자기 진짜 별로일 거라 그래서.
그래.
아까 돈까스 먹어, 그러면.
내가 한번 먹어볼게.
자기 혹시라도 건강해질까 봐 못 먹겠다는 거 아니야? 괜찮은데 왜?
음, 돈가스 좀 잘라봐라. 몇 마리.
어? 음.
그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막 괜찮아요, 근데 얘는 안 따뜻한데 바삭바삭해요. 따뜻함은 포기했는데 바삭은 해요.
음, 돈가스 의외로 괜찮네.
옛날 돈, 옛날 돈까스 맛 약간.
음.
응?
강남, 서울, 그,
맘모스레. 나 요새 유튜브를 안 찍은 지 오래돼서.
맘모스 하는데. 음. 걔 중간 싫으면 딴 거.
초콜릿하고 과자도 이거, 초콜릿 이렇게 줄 거야. 응? 좋아.
이거 너무 예쁘다. 연다?
응, 찍어.
아, 예쁘다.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오케이. 자, 오늘은 사월 며칠이지? 구일 일요일? 그러니까 사무실 앞에 식당이 있는 건
그지?
아, 귀여워.
좋다.
엄청 잘 나오는데, 잠깐만.
여보,
오늘은 드디어 사무실 첫 출근하는 날입니다. 가보자고. 지금은 오전 미팅을 끝내고 테라스에 올라왔습니다. 너무 좋죠? 집에서 점심을 먹고 집에 가까우니까 과자 챙겨왔어요. 이따가 한 시랑 세 시 그리고 다섯 시에 미팅이 있습니다. 오늘은 일찍 퇴근하고 집에 달렸다가 바로 또 학교로 갑니다. 미친 스케줄. 가보자고.
자, 오늘은 사무실 오픈한 지 몇 일차지? 삼 일차, 사월 십이일이고요. 이제 가족들 먼저 보내고 저는 사무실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제 사무실인데 이렇게 동생 그림도 걸려있고 잘 보이나? 동생 이젤도 두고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 이렇게 일정도 적혀있고 이렇게 향수도 놓아놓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화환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셔서 이렇게 여기는 회의실 겸 거실이고 정수기도 들여놓고 간식도 들여놓고 했습니다. 여기는 부엌이고 부엌 이렇게 있고 이렇게 화환도 잔뜩 왔고 옥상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지금은 나가려고 불을 꺼뒀습니다. 오늘은 퇴근! 내일 또 와요. 사무실 출근 완료. 여긴 저희 옥상이고요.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좋아서 잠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가끔 회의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그래요. 자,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뭉게야, 뭉게, 이리 와봐, 뭉게. 오늘 누나 사무실 왔지? 사무실에 왔어요. 네?
이러면서 너 지금 극강돼 가고 있어.
응. 오, 아빠 멋있는데 뒤에 박서준 이인.
음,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겠다.
음,
라면 먹는 모녀 옥상에서. 아, 날씨 죽인다.
음.
근데 진짜 미쳤다.
유튜브 자꾸 해.
어, 나 요새 회사에서 짬짬 뭉게야! 뭉게도 개껌 먹고.
너 걔랑 연결 다 쳐야 되니까 누구야?
<laughs> 누구? 겉면은 아빠처럼 면이 다르게 약간 이렇게 뭐지? 튀기지 않은 면.
어, 그거 괜찮아. 나도 그거 먹을 거랬다, 야.
아, 그래. 근데 아빠는 이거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약간 면이 약간 컵누들 같은 면이어갖고 아빠는 안 좋아할 수도.
음. 아.
이거 다이어트용 나름? 그 안, 살 안 찌는. <laughs> 더워 용해? 오늘은 원래 필라테스 첫 수업을 하기로 해서 여섯 시에 일어나서 여덟 시까지 사무실에 왔는데 웬걸 선생님이 잠수를 타셨습니다. 분명 어제 카톡 오셔서 보자고 하셨었는데 전화도 안 받으시고 카톡 답장도 없으시고. <laughs> 근데 지금 여덟 시 반인데 뭐 진짜 이유가 있으신 걸 수도 있고 사고가 나셨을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좀 어이가 없기는 합니다. 저는 아침도 제대로 못 먹고 왔는데. 어쨌든 그래서 일찍 온 김에 일이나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이번 주도 화이팅! 이번 주도 화이팅이 아니구나. 금요일까지 화이팅! 오늘은 진짜로 필라테스를 하러 갑니다. 여덟 시 반으로 미뤄놓고 한번 해볼게요. 저는 집에 왔고요. 이제 퇴근하고 시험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자, 교수님이 컨닝 페이퍼를 만들어 오라고 하셨는데 컨닝 페이퍼 분량만 한 이십 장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나름 오픈 북 형식으로 하는 거니까 노력하면 어떻게든 되겠죠. 화이팅!
대박. 오늘은 비가 오는 화요일이고요. 오늘 청정기가 온다 그래갖고 그래서 거실 회의실에서 업무를 좀 하다가 청정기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보러 갑니다. 마지막 시험을 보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도 출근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일일 노동절이지만 그런 거 없죠? <laughs> 사무실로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 오전에 화상 때문에, 화상 흉터 치료 때문에 병원 갔다 오느라 좀 늦게 출근하기는 했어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일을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왜 옷 예쁜데? 너무 너무 예쁜데 옷 색깔 왜? 힙한디. 오늘은 오월 사일이고요. 저는 아침 여덟 시 반에 필라테스를 하고 사무실로 먼저 출근을 해서 오늘 열한 시에 있을 미팅 관련 자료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필라테스 선생님이 엄청 친화력이 좋으셔서 토마토를 주셨어요. 이걸 아침으로 먹으면서 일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화이팅!